저는 개인적으로 정말 궁금한 게 있습니다. 예. 팔씨름은 강하세요?
그냥
그래서 드림팀 멤버들이 팔씨름을 해서 이기시는 분이 추성훈 선수하고 김동현 선수랑 팔씨름을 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팔씨름 대결 민호와 은혁, 준호와 이용기, 그리고 대니양과 상추가 차례대로 예선을 치른다.
자, 팀의 에이스와 에이스라고 얘기하시는 두 분. 과연 누가 이길지 여러분들 정확하게 판단해 주시고, 회장님께서는 누가 이길 것 같습니까?
힘이 센 사람 이기죠.
힘이 센, 힘이 센 사람이.
자, ready go!
진짜 그만! 아, 그만! 아.
꺾이면 끝이네. 아, 근데 너무 거기서 오래 그 유지하면.
자, 다음은 어, 상추 대 데니. 네.
자, ready go!
어우, 어우. 아, 아.
그만!
야, 좋습니다. 아.
철봉에 매달려 있는 느낌이었어요.
아, 철봉. 철봉에 실제로 매달렸어요. 자, 에프디 아일랜드냐, 투팸이냐?
자, ready go!
Wow!
Go!
Wow!
Go!
Wow! 오.
팔씨름 대결 예선 결과 은혁을 누른 민호, 그리고 이용기를 누른 준호가 준결승전을 치르고 데니를 누른 상추는 부전승으로 바로 결승 진출.
자, ready go!
Wow!
Go!
Wow!
그만! 그만!
아, 좀 심해요? 아, 좀 잘 받았어요. 예. 지금 힘 남아있죠, 아직은? 아, 예. 아직 남아있으니까 상추랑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상추. 여기서 이기신 분들이 김동현 선수나 추성훈 선수 두 분 중에 한 분과 하게 됩니다.
자, ready go!
와.
Go!
와.
뭐야, 뭐야. 아, 뭐야. 뭐야. 너무나 세게 넘겨가지고 자기가 자기 코를 쳤어요. 와. 상추!
예선에서 가볍게 데니안을 누르고 준호마저 손쉽게 이긴 힘짱 선수 상추. 그의 도전을 받아줄 최강의 파이터 섹시아마 추성훈 선수. 과연 상추는 놀라운 힘을 발휘할 수 있을 것인가?
와. 제가 사실 팔씨름 강자들과 굉장히 많이 대결을 많이 했었어요. 근데 거의 다 이기는 편이었는데 다르네요. 정말 다릅니다.
다시 한번 우리 유에프씨 선수들에게 박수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 아.